나를 따르라! 태권대 페미니스트! 정신 차려! 너는 소다! 아, 아니.
아, 제가
네, 아니. 아니, 일로 들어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이거 의자 저랑 바꾸면 안 돼요?
아, 그냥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부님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 예, 의자?
네, 이거 제 건가요, 혹시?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드시고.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쁘시네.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에 봐가지고.
잘생겨지셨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저기 오랜만에 봐가지고.
오늘 일단 해야 될 것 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상아탑을 각자 캐릭터로 돌 거예요. 각자 돌고 엘릭서를 깎는데 5, 4나 5 이상 깎으면 제가 그냥 바로 5만원 입금.
진짜요?
바로 진짜로.
진짜 5만 원 바로 줄 거예요?
바로 하나당 5만원. 만약에 5개 띄운다 그럼 25만원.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바로 입금해드릴게요. 오늘 여기 와주셨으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니까.
네, 돈 벌어 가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코눌라님이 방송으로 하게 된 계기가 저 때문 아닙니까?
그쵸? 아니, 그거 볼다이크 멤버 안 껴준다 그래서
그러니까. 아니 원래 일반인이었는데 방송을 나 때문에 데뷔했어요. 원래 방송인 아니었고 일반인이었는데 볼다이크 갈 때 아 방송인 아니면 안 된다 했는데 바로 그냥 방송 켜가지고
원조 쫀순이로서 같이 하고 싶었어요. 그만큼.
아주 좋습니다. 또 이렇게 같이 하고 싶다고 해서 여기까지 나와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쫀지야 룰라님이랑 눈 10초 이상 마주치면 100개.
왜? 아 뭐해? 네, 100개 주세요. 네, 100개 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laughs> 저 왜 무서워요?
아, 방금 진짜 무서웠어요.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우선 그러면 제 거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쫀지가 지금 고백하며 받을 자신 있나요?
아 진짜 당연하지. 당연한 거 아님? 아니 힐을 왜 이렇게 뿌려?
카운터, 카운터.
아니 힐 뿌리지 말지. 힐을 너무 뿌리네. 개인적으로 저는 저렇게 힐 뿌리는 서포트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아니, 쫀지님이 피가 3분의 1밖에 안 남았었어요. 저라도 뿌렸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야. 그냥 저건 죽게 놔두는 게 맞아.
이게 쫀지님이 힐러를 안 해봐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물약이 초반에 물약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힐러 안 해봤으니까 공감을 못 하는데 저분도 딜러를 안 해봐서 나를 공감 못 하는 것 같아.
예. 아, 서로 공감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럴 땐 누가 배려해야 돼? 서포터가 배려해줘야 돼.
서포터가, 그쵸, 그쵸.
왜냐면 딜러가 물약이 초반에 없을 수가 없거든.
자만추 실패님 별풍.
이미 다 잘하는 직업군인들인데.
쫀지 집중하고 있을 때 뒤통수 시계 갈기면 100번.
그냥 자기가 때리고 싶어서 지금
그냥 질투하는 거야 늙은이. 아니 서머 나랑도 7살 차이야.
때리니까 뒷방
적당히 해!
<laughs> 같이 먹어야죠, 같이. 예의 없이 혼자 먹으면 안 돼요. 와, 근데 네오그 구슬 먹으면 2초인 거 진짜 사기다. 진짜 사기인데?
아니 소서 그게 더 사기지.
소서보다 더 사기인 것 같은데.
야 뭐야 무력이 왜 안 돼?
뭐야, 무력이 안 돼.
다 넣었는데. 아니 띠발!
아! 아, 물약 먹었는데.
안 먹었어요.
예?
제가 봤어요, 안 먹은 거.
아, 그래요?
손가락 가지도 않던데, 일본에.
아, 진짜로?
네, 제가 봤어요.
말 좀 해주지.
집중할 때 주댕이 벌린 거 손가락 넣어보면 10,000원?
놓지 마세요.
아, 네.
손가락 잃어요.
안 <laughs>
아, 그러면 그럼 바로 바로 이제 진행해주세요.
그럼 바로 갈까요?
저 그 옆에서 조용히 할 테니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볼까요? 2번. 치명타 피해. 치명타 피해.
치명타 피해.
치명타 피해.
치명타 대성공.
치명타 피해.
치명타 피해.
3번.
3번. 이거 두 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올리는 거야.
알아요.
아, 예.
탈달 봉인.
해딸 봉인.
봉인. 탈달 봉인.
탈달 봉인.
응. 이렇게 이지선다 두려고 제가 아까 두 개 연승한 거예요. Good.
이러면 망했잖아.
이러면 망했잖아.
아, 봐봐. 애초에 이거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이러면 망했잖아. <laughs> 이러면 망했잖아.
그 대성공 확률도 17%밖에 아까 5% 챙겨갔으면 22%인데.
아, 이러면 망했네. 망했구만. 다음 거. 아, 제가 지금 왜 못 띄우는지 알았어요.
왜?
저 옷을 아까 못 달라고 했는데.
아, 예. 예, 기다리세요.
네.
아, 씨.
<laughs> 옷 좀 주세요, 옷 좀.
진짜, 씨.
저 벌써.
이거 입으세요.
어? 어?
아!
어? 저 이거 입어요?
아니야, 이걸로 입으면 또 좀 이상하니까.
왜요?
아, 좀 약간 색깔이 똑같잖아요.
아, 그냥 이거 입을게요.
아, 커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저 이거 좀 갈아입고 와도 되나요? 네, 좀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이제.
아, 일단 잠시만 여러분, 제가 하나만 할까요? 아니, 저분 이상해. 아니, 저분 약간 논리적이지 않아. 그냥 자기 무슨 약간 동물처럼 자기의 감각을 믿고 해 그냥.
아니, 근데 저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집에?
뭐야?
이거 이쁜데?
그걸 가져간다고? 아, 안 돼요.
이거 선물로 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방문 선물.
안 돼!
알겠어요. 혹시 제 뒷담하고 계셨어요? 혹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행하세요.
아니에요?
예.
둘이 커플티네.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벗어야겠네.
아, <laughs> 아니.
진짜, 씨.
아니, 기분이 나쁘세요? 아, 기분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계속 방송 약간 그거 되니까 빨리 하세요.
아니요, 기분이 나쁘면.
또 해?
아, 이러면 안 되잖아.
뭐야, 안 돼.
그냥 무력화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럼 이거 봉인해?
아, 좀만 기다려봐. 아, 좀만.
무력화 가져가, 무력화 가져가, 봉인해서 무력화 가져가, 무력화 가져가.
아, 가만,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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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어떻게 해?
이번에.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아, 근데 귀가 너무 아파요.
그렇지!
Nice, nice, nice. 탈달!
봉인해!
봉인!
무력화!
대성공? 무력화 대성공? 대성공?
오!
오케이!
많아!
마나 봉인! 눌러.
눌러.
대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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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공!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오다! 오다!
5만 주세요.
아, 예, 이거 일단 5만원. 오케이.
네, 5만 원. 저 잘하죠?
5만원.
저 잘하죠?
오케이, 좋아요. 너무 잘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았어.
3번.
3번.
3번 추피.
준비.
추피 저격이잖아. 제발.
제발!
아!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2번.
아! 아! 봉인을 왜 해?
봉인을 해야지. 봉인을 해서
거기서 왜 또 틀어? 이게 8번밖에 이제 틀면 8번밖에 안 남는데 그럼 질수 한 번도 안 봐?
화났으면서 기강잡노.
화나셨어요?
안 났어요.
진짜 안 났어요?
예. 예, 이번에 제가 깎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막 복수한다고 이상하게 깎아줘.
뭔 소리야!
아 나 진짜 진짜 깎아줬는데 진짜 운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지.
나도 진작에 깎을 거임. 아니, 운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꺾어도 너무 꺾었어.
꺾어도 될 건 돼요 진짜로.
아니, 될 건 되지.
몇 번 5 깎을 때 막 이렇게 요리조리 갔다 요리조리 갔다 하면서 5 깎았다니까?
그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꺾어도 너무 꺾었어.
어?
8회인데 질서를 한 번도 못 봤잖아, 8회.
이게 봐봐, 이게 생각이 많아져서 그런다니까? 이게 생각이 너무 많아졌어 진짜.
아니라니까.
아 너무 배운 게 많아졌어. 예전과 달라. 예전과 달라요.
나는 딱 봤잖아.
네.
리퍼가 뭐 하는지까지. 그래서 바로, 바로 줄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이게 좀 힘드네요 이게.
봐봐, 이러면 늦잖아. 얘네 지금 봤어? 이미 지금 리퍼는 맹기 다 넣어서 끝나 있었어.
아 근데 저 두 개 넣었을 때 있었어요 진짜.
여기다 넣으면 뭐하냐고.
두 개.
이게 뭐 3버블도 아니고 3버블이면 한 바퀴 더 굴리지. 그러니까 내가 미리 넣어두라고 했잖아. 그래야 여기서 들어간다니까.
아니 아까 미리 들어가 있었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